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며 도심의 빌딩 숲을 거닐다가 이 높은 산에 오르니 낙동강이 한눈에 들어오고, 아, 말로만 들었던 저 을숙도가, 야, 이 화살촉 같이 생겼어요. 쫙. 여기서 볼 때는 손바닥만 하지만 곁에 가면 아주 길겠죠. 예. 세상 사람들아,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일오다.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사람이 제한이 오르고서 매만 높다 하더라. 이 시조를 생각해 보니까 저 아래서는 산이 높아 어찌 올라가나 생각했는데 와보니까 세상이 내 것이라 느껴집니다. <laughs> 아, 세상 사람들아, 말하기 좋다 하고 남의 말을 함부로 하지 마라. 남의 말 내가 하면 남도 내 말 하는 것이 말로서 말이 많으니 말말을까 하노라. 낙동강 굽이굽이에 제 생각과 말을 담아 이 영상에 띄워봅니다. 여기는 부산 승학산 팔부 능선입니다. 좋은 말씀을 다발다발 엮어드리려고 애쓰는 남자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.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며 도심의 빌딩 숲을 거닐다가 이 높은 산에 오르니 낙동강이 한눈에 들어오고, 아, 말로만 들었던 저 을숙도가, 야, 이 화살촉 같이 생겼어요. 쫙. 여기서 볼 때는 손바닥만 하지만 곁에 가면 아주 길겠죠. 예. 세상 사람들아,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일오다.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사람이 제한이 오르고서 매만 높다 하더라. 이 시조를 생각해 보니까 저 아래서는 산이 높아 어찌 올라가나 생각했는데 와보니까 세상이 내 것이라 느껴집니다. <laughs> 아, 세상 사람들아, 말하기 좋다 하고 남의 말을 함부로 하지 마라. 남의 말 내가 하면 남도 내 말 하는 것이 말로서 말이 많으니 말말을까 하노라. 낙동강 굽이굽이에 제 생각과 말을 담아 이 영상에 띄워봅니다. 여기는 부산 승학산 팔부 능선입니다. 좋은 말씀을 다발다발 엮어드리려고 애쓰는 남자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.